안녕하세요. 7호선 이수역 8번 출구에서 기능성화를 파는 임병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고 파는 것에 중독되면 끝이다. 원칙을 지켜야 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돈이 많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투자하기가 어렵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가능성이 50%밖에 안 되는 곳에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돈이 없다고 해서 70% 정도의 가능성이 있는 곳에 주저해서는 또 안 됩니다. 주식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무조건 유행이라고 해서 투자하다가 그 시장의 변화로 망하는 경우는 많습니다. 유행이라고 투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돈은 효율적으로 잘 나누어서 손실에 대비하여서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